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장 박남춘입니다. 오늘은 총 3,115명의 시민시장께서 공감해 주신 인천 지하도상가 관리운영조례 재개정 및 현금보상 청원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70년대부터 주요 역세권 주변에 조성된 인천 지하도상가는 인천 지역경제의 한 축을 담당해 왔습니다. 제 기억 속에도 지하도 상가의 활기찬 모습과 상인 여러분들의 넉넉한 인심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인천시 관련 조례는 상위법이 제정된 2005년 이후 상위법 위반 논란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지만 민선 3기에서 4기로 그리고 5기와 6기에 이르기까지 합법적 조례로 개정하지 못하고 미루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행정안전부와 감사원 등으로부터 지방교부세 감액 등 강력한 최후 통첩성 지적까지 있고 나서야 실질적 문제 해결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상황들이 너무도 아쉽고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시민 여러분, 지하도상가 임차인 여러분, 현 시장으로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깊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문제의 기준이 된 상위법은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입니다. 2005년 8월 제정된 이 법에서는 행정재산의 양도양수, 전대를 금지하고 사용수익 허가 시에는 일반 입찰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법에 따라 지난 15년간 각 시도는 조례 등 관련 규정을 법에 부합하도록 재개정을 완료했지만 인천만 기존의 양도양수, 전대를 허용하는 조례를 유지했습니다. 결국 끊임없는 위법성 논란에 2018년 감사원의 공식적 감사 결과 통지와 함께 인천 시민이 받아야 할 지방교부세를 최소 476억 원 이상 받지 못할 수 있다는 행안부의 경고까지 더해지면서 조례 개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급기야 지난 1월 인현, 신부평, 부평중앙 3개의 지하도 상가에 위수탁 계약 만료 시기가 임박하면서 어떠한 조치라도 취해야 하는 급박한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조례를 합법적으로 개정하지 않으면 상위법을 근거로 상인들이 공유재산 불법 점유자로 간주되어서 강제집행 대상이 될 우려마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상인 여러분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정부 부처와의 협의를 거쳐서 양도양수 전대의 2년 유예와 잔여기간 5년 이하 상가의 2025년 1월 31일까지의 계약 연장, 잔여기간 5년 초과 상가의 계약기간을 유지하는 내용으로 개정안이 마련되어서 1월 31일 시의회를 통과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향후 관계법령 등의 제도 보완과 지하도상가 상생발전을 위한 종합지원대책을 지속적으로 논의하고자 시의회, 지하도상가 연합회가 협의해서 상생협의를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조례 개정 이후 지하도상가 점포주 대표 특별위가 구성되었고 기존 집행부가 교체되었으며 지금까지도 집회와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지하도상가 임차인 여러분, 상생협의회를 믿고 함께 해주십시오. 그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창구이자 방법입니다. 청원에 요구하신 주장들은 법에 따라 시정을 운영할 수밖에 없는 시장으로서 모두 수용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개정 조례를 무효화해달라는 말씀은 기존 조례로 다시 돌아간다면 상위법에 위반되기 때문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지금 조례로서 보장된 계약기간이나 전대유예기간 등이 효력을 잃게 되면 곧바로 상위법이 적용되고 맙니다. 현금보상 주장 역시 상위법령 개정이나 특별법 제정과 같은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만 그나마 가능성을 논할 수 있는 일입니다. 지금 법령에서는 보상을 할 수 있는 어떠한 근거도 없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풀어갈 수 있는 다양한 구제 방안은 상생협의회에서 논의하고 21대 국회와 함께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만이 가능한 일인데 그 노력은 이미 시착수하고 있습니다.
정부 부처들도 또다시 만나 차근차근 인천 지하도 상가의 특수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해를 촉구하면서 조금이라도 진일보한 대안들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생협의회가 더욱 중요합니다. 상생협의회는 지하도상가 활성화 및 제도적 지원에 필요한 자문, 협의를 위해 설치한 조례상의 기구입니다. 조례 재개정은 물론 상위법령의 개선과 현실적인 대안 마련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논의할 수 있는 유일한 기구입니다. 지난 4월 16일 구성 이후 상생협의회 정기회의 2회, 소협의회 2회와 매주 실무회의를 진행했고 그 결과 실질적인 성과들이 도출되고 있습니다. 유예기간 2년간의 양도양수 전대를 횟수 상관없이 가능토록 합의해 수용을 했고 지하도상가 현 실태 파악을 위한 활성화 방안 및 실태조사 용역 예산도 이번 추경에 반영시킨 바가 있습니다. 또한 상생협의회 소협의회에서는 총 사용수익 허가기간이 10년이 되지 않는 개별 점포 사용자에 대해서 10년까지 지원하기로 하는 등 의미 있는 합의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상생협의회는 논란이 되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법은 물론 상인과 소비자 모두가 만족하는 선순환 구조로의 방안을 모색할 것입니다. 또한 날로 위협받고 있는 상가의 경쟁력 회복과 활성화를 이번 기회에 새롭게 개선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는 상생협의회에서 합의되는 사항에 대해 법과 제도가 허락하는 한에서 최대한 수용하고 함께 노력할 것임을 이 기회를 빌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임차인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집회로 해결될 수 없습니다. 상생협의회를 믿고 함께 해 주십시오. 법과 조례 내에서 합법적인 방법을 머리를 맞대고 찾아갑시다. 감사합니다.